오늘이 월요일인데 여기 문이 잠겨 있는 거 보니까 이 학교가 폐교된 건가요, 이게? 여기 아무래도 여기가 정문 같은데 보니까 어, 지나가다가 어, 학교가 보여서 한번 와봤어요. 와봤는데 어, 저쪽에 어린이 좀 다니는 것 좀 보이고, 어, 주택가, 그죠? 아, 사람 사는 주택으로 쓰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 학교, 보니까 운동장도 잘 갖춰 있고, 어, 저쪽으로 저게 교실 같아. 저쪽에 있는 게 보니까, 어, 교실 같고, 아, 저, 저 정문이 저쪽으로 지금 제 카메라에 비치는데 거기가 아마 정문인 것 같아요. 오늘은 지금 어, 대로변에서 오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위험해서 그런지 정문이 여기가 아니고, 어, 학교 정문은 어, 제가 보기에 저쪽인 것 같아요. 저기 카메라에 보기 저쪽에 차, 차 왔다 갔다 하고, 어, 교실 교정도 저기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어, 저기구나. 참 시골 학교, 초등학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보기에. 어떤 수업을 받는 건지 오늘 월요일인데 학생들은 한 명도 안 보여요, 지금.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조금 더 이동, 어, 이동해, 어, 이동해 와서 산 위로 올라가려고 하다가, 아, 가다 보니까 전에 갔던 길이에요. 그래서 너무 많이 가서 이제 좀 식상해서 오늘은 어, 바닷가 마을 한번 가보려고 가는데, 어, 지금 내려가는 길에 보니까 여기 그, 어, 율동 연습하는 그런 광장이 하나 보여가지고, 어, 서봤어요. 보니까 어, 이런 시골 마을에도 이제 이런 그 지금 그 공공장소가 있고, 이런 공공장소에서 어, 저렇게 이제 음악 틀어놓고, 어, 젊은 사람들이 <laughs> 저렇게 율동을 배우네요. 아, 젊은 사람들 저 율동은 전 세계적으로 어디 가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저- 저렇게 저 사람들은 저게 또 이제 청운의 푸른 꿈을 키우는 거겠죠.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네.